막 성년이 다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 나이가 성년이 아니라 내실적으로도 우리 한우협회가 정말로 성년이 된 모습을 볼 때 초대 회장으로서 정말로 기쁜 마음 한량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성년이 되면서 훌륭하게 한우협회가 크게 된 것은 여기 계시는 모든 지도자 여러분들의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한우 산업이 여러 가지로 많이 어렵습니다만은 모든 여러 가지 현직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전국에 있는 우리 한우 농가가 똘똘 뭉쳐서 힘을 합쳐준다면은 이 어려운 한우 산업도 어, 지켜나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일박 이일 동안 오늘 이 모임이 우리 한우 산업 발전에 도움이 되는 좋은 날이 되기를 바라고, 또 이렇게 우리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오신 많은 내빈께 감사를 드리면서 간략하게 인사드리고자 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고 감사합니다. 어, 작년에도 어, 이런 자리를 경북 문경에서 마련했습니다. 작년에도 성황리에 또 좋은 고견과 말씀을 듣고 동분서주로 뛰어다니다 보니까 벌써 또 원래 그 시기가 왔는 것 같습니다. 어, 정말 귀하신 분들, 우리 한우 산업에 없어서는 안 될 귀하신 분들을 함께 모시고 어, 이 강원도 영월에서 하게 된 것을 뜻깊고 감사히 생각합니다. 특히 그리고 강원도지에서 오늘 어, 영월 군지부와 함께 이 자리를 어, 잘 만들어 주신 데 대해서 한 번 더 감사를 드리고, 특히 또 올, 어, 영월 군수님께서 직접 나오셨습니다. 우리 한우 농가들의 격려와 또, 어, 한우 농가들의 애로사항도, 어, 들을 겸에 또 이렇게 해서 직접 나오신 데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언론 대표님들께서도 다들 참석하시고 또 기자분들도 함께, 예, 참석을 하셔서 대단하다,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저는 이 간담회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저희들이 허심탄회하게 터놓고 얘기할 수 있으신 분들을 모셔놓고 우리 한우산업의 단합과 한우산업이 나아가야 될 점, 또 지난 흘러온 점의 문제점, 이런 것을 다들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우리 한우산업이 발전할 수 있는 이런 생각으로 저는 이 간담회를 주최를 했습니다. 특히 제가 중앙회장을 해보니까 굉장히 외롭습니다.
여기 농림부도 계시고 농협도 계시지만은 농림부는 우리나라 농축산업을 정책을 펼치고 농협은 특히나 우리 한우 산업에는 주도적인, 음, 역할을 하는 일부의 생산자, 어, 단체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농협의 자, 농축협의 잘못된 비정상적인 관행을 우리 전국 한우협회가 건의를 하고 바로 바꾸어 나가고 지금까지 흘러온 문제점들을 제시를 해주고 바로, 바로 바꾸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 역시 정부 한우 산업에 대한 정책이 정책관들에 의해서 잘못된 생각이라든지 비정상적인 관행을, 관행으로 이루어오던 것을 우리 한우협회가 그런 역할을 해서 바로잡는 것이 생산자 단체로서, 어, 해야 할 일이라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을 얘기하자니 굉장히 외롭습니다. 따가운 소리밖에 할 수 없습니다. 좋은 소리는 마음으로만 가지고 있고 잘못된 것만 계속 지적을 하다 보니까 질타를 받을 수가 밖에 없겠죠. 하지만 저 앞에는 전국 십만 한우 농가가 있고 여기에 계시는 원로님과 지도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떳떳하게 제가 한우 산업에 대해서 잘못된 관행을 요구할 수 있고 관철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시는 여러분들이 함께 할 때만이 우리 한우 산업이 발전을 할 수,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오늘 이 간담회가